광주광역시 광산구 하남동에 위치한 부영사랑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아파트는 2009년에 준공된 17년차 건물로 감정가 대비 약 30% 저렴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물건의 점유 상태와 권리관계를 꼼꼼히 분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니 입찰 전에 반드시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먼저 물건 개요를 살펴보면 이 아파트는 전용 면적 84.82제곱미터로 감정가는 2억 8,400만 원입니다. 하지만 최저가는 1억 9,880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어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죠. 매각기일은 오는 2025년 6월 26일입니다. 입지 조건도 좋은데요. 하남초등학교가 도보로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홈플러스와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버스 노선도 다양하지만 지하철은 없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권리관계 분석에서 주목할 점은 최선순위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임차인 내역이 없지만 점유 불확실성이 존재하니 현장 점검이 필요합니다. 시세 및 가격 비교를 보면 실거래가는 약 2억 5,800만 원에서 시작하며 전세가는 약 2억 4,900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최저가로 매입 시 시세 차익도 약 6천만에서 7천만 원 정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은 약 5.7%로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구조인데요. 다만 점유자 존재 시 명도 비용과 기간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매 물건은 매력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점유 상태와 권리 분석을 철저히 해야 하는 만큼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